Are you okay?
Be careful, yeah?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앨리스입니다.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남부 쪽? 이 발리섬의 남부 쪽으로 이렇게 좀 투어를 돌다가 누사두아 호텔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출발할게요. 여러분, 여기 가는 길에, 누사두아 가는 길에 이렇게 고속도로가 쫙 이어져 있네. 여러분 캠핑 왔어요. 여기 지나가고 있어. 여기 좋았는데.
You want coming?
<laughs> 캠핑 안녕.
Camping is.
발리도 새로 생긴 길이 많이 나오네. 세가라? 아, 세가라가 여기 빌라가 여기 있구나. 오, 장난 아니야 여기. 아, 저희가 밑에고 이렇게 내려가나 보다 나중에. 맑았으면 더 이뻤겠는데 조금 그래도 맑아지긴 하네. <laughs> What is that?
This is the statue, yeah?
Statue?
Yeah, statue for the like Balinese statue. Pandawa like story name, yeah? In Bali, in Hindu, yeah? Yeah.
저기서 왔어요. 여러분, 여기 판다와비치예요. 여기 판다와 비치가 원래 되게 예쁘기로 유명한 곳인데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여행하기는 참 좋기는 한데 이 바다 색깔 보기에는 조금 덜하긴 하다.
Anong, you want rent the canoe like this?
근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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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aughs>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In Korea, the sand same like this, the color?
응? Yeah. Same color.
White color, yeah?
Yeah, here. Same color. 아, 이렇게 쭉 길 따라 이렇게 현지 그 레스토랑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조금씩 상점들, 레스토랑이라기엔 좀 뭐하고. 사람들 주말에 즐기기 좋겠네. 오늘 날씨가 딱 그냥 걸어다니기 딱 좋은 날씨야. <laughs> 수영하고 이런 날씨는 아니고 걸어다니기 좋은 날씨. 아, 여기가 이쁘네. 여기가 이쁘네, 여기가. 저기보다. 아, 오, 여기 이쁘다. 여기 이쪽으로 가도 돼? 여기 이쪽에? Here? 아, 구독해줬어요. 우리 저기 뭐냐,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뭐였지? What's your name? <laughs> 구독자야. <laughs> What's your name?
Delon.
델런. 맨날 까먹어. 델런. 그 짱구에서 우붓까지, 우붓에서 아궁뷰 있는 호텔까지, 그리고 오늘은 이제 사누르에서 누사두아까지 같이 이제 운동 저기 택시 운전해주고 관광 시켜주는 거 델론하고 함께 했습니다. 근데 자꾸 물어보더라고, 뭐 하냐고. <laughs> 자꾸 카메라 들고 설치니까 물어보더라고. 그래가지고 유튜브 한다고 그랬더니 알려달라고 그래가지고 구독해버렸어요. <laughs> 원래 다니면서 누가 이렇게 유튜브 하는 거 아직까지 창피해가지고 잘 얘기 안 하는데 그냥 물어봐가지고 구독해줬어요. 저는 여기 판다비치에 쭉 한번 돌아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이런 데는 물이 조금 빠져서인지 모르겠지만 잘 모르겠고 저 비치 클럽 있는 쪽 그쪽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근데 멋있긴 멋있다. 여기 판다와비치 올만하네 여기. 저기 사진 많이 찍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저기가. 아, 여기 사진 아까 올라와서 사진 찍어도 됐었는데. 아, 여기가 거기구나.
Oh, it's nice here.
야, 여기에요. 오, 여기 중간에 서서 사진 찍는 게 엄청 예쁘게 나오더라고. 아, 여기 이뻐. 엄청 이뻐요. 아, 이렇게 돌과 돌 사이에서 사진 찍는 게 엄청 유명해요. 여러분 여기 너무 예뻐요. 저 쭉 걸어가면 저기까지. 여기가 더 훨씬 예쁘긴 하다. 아까 저쪽에서 걸어오려고 했었는데 이쪽으로 걸었으면 이거가 보였구나. 아, 예쁘다 여기. 판다비치 여기 해 쨍쨍할 때 더 이쁘겠다. 아쉽네 조금.
Headlights and I can't sleep at night.
<laughs>
You on my mind.
여기 카나발리 비치 클럽. No camera.
Oh,
오, no camera. Thank you. 카나발리 왔는데 여기 카메라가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멜리사 비치 그쪽으로 가려고. 카메라 안 된다니까 핸드폰으로만 찍으면 되기는 한데 그래도 왔는데 아무튼 그래서 다른 비치로 옮기기로 했어요. 이렇게 여기는 무슨 돌 같은 게 이렇게 많은 게 너무 이쁘다. 이쪽 남쪽으로 왜 누사두아 있으면서 여기를 한 번도 올 생각을 못했네.
괜찮은데? 여기 앞에도 있고. 아, 여기도 이게 beach club이 이렇게 있어? 이게 캐나 댄스? <laughs> 오, raining again.
Yeah.
아, 저기 원래 현지 음식점에서 먹으려다가 지금 비도 그치고 그랬으니까 저기 낫겠다. 여기로 가서 밥을 먹을게요. 이건 되는데 이건 안 되네.
For how many people today, madam?
<laughs> One.
For one?
<laughs> Yeah.
<laughs> Okay, it's okay.
I just eat.
To eat, yeah, it's okay.
<laughs> Yeah. Yeah. Thank you.
Yes, please. To the restaurant.
Yeah. 이 메뉴가 여기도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네. Monkey prawn aglio olio.
King prawn aglio olio.
Yeah, pasta and spaghetti.
With the spaghetti.
Yeah, and Thai salad.
Thai salad.
Yeah. 이렇게 튀긴 새우가 들어있어요. 맛있어, 새우. 여기 날씨 좋았으면 진짜 예뻤겠다. 앞에 풀도 있고요. <clears throat> 수영장 있고, 여기가 beach club으로 딴 때 그냥 놀러 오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Thank you. 파스타 왔어요. 아, king prawn이라더니 prawn이 작네. 아까 안 그래도 어떤 직원분이 한국 사람 많다고 많이 온다고 그러더니 매운 것까지는 좋은데 좀 짭짤해요, 파스타가. 샐러드가 맛있다. 파파야랑 막 이런 거 섞여 있어서 약간 달달한 소스? 망고도 있구나. 여기 모든 분들이 친절하세요. 그냥 가격이 한국 가격이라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분위기 값이다 생각해야지. 풀장도 있고 앞에 바다도 있고. 맛있어. 새우 튀긴 거 2개나 들어있어.
확실히 새로 지은 데라 깨끗하네. 날씨 좀 좋을 때 여기서 하루 종일 놀다 가면 좋겠다. 지금 몇 시야? 2시 반이구나. 2시 반에 뭐 먹으니까 맛있지 또. <laughs> 잘 먹었습니다. 깨끗해요. 3만 원 조금 조금 넘게 나왔어요. 저기 끝까지 있구나. 그냥 여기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저기 끝까지 있네요. 좀 멀리까지도 있네. 저기 끝에도 있네요. 저기 끝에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쪽까지. 여러분 여기 좀 와서 좀 한참 놀다 가기 좋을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불어. 와, 이렇게 빗방울이 또 떨어지려고 그러네. 오늘 날씨만 조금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쁘다. 저 위에 여기 괜찮은데? 여기 무슨 호텔이 하나 있나 봐. 이 비치 클럽이 제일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화이트 비치 클럽은 새로 생겼고 여기가 좀 유명하고 이렇게 예쁘다. 여기구나. 나중엔 저기서 놀고 싶다.
Suluban or Uluwatu?
울루와투.
Suluban.
슬루반.
Tetap di Jalan Pantai Suluban sejauh 1,5 km.
엄청 좁네. 오토바이 타고 온 사람들 어떻게 오는 거야 도대체? 뒷문 열어놓으니까 멋지네. 비 와서 잠시 쉬고 있어요. 저 비가 잠깐 오다가 그쳐가지고 한번 여기 보려고요. 술루반 비치.
Oh my God.
Are you okay?
Yeah, it's okay. Be careful, yeah. Yeah.
나 신발 갈아 신고 올까봐 나도. 어디?
Be careful, yeah.
야, 야. 오케이, 오케이.
Yeah.
이게 <laughs> 내가 너무 놀랬어. 아, 이 슬리퍼 갈아 신고 올 걸 그랬다. 꽤. 아, 오빠들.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지금 비가 왔었어가지고 더하네. 이 비 오는 날에도 사람들 엄청 많이 왔네. 서핑하고 다니라고. 아, 목욕탕 신발 신고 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Be careful, monkey on top.
아, 어머.
Be careful, yeah?
야. 아, 신발을 다른 거 신고 올걸. 아, 저 changing my shoes. 아, 아.
Yeah.
비와. <laughs> 비와. 비와. 비와, 비. 여러분, 빠동빠동 비치에 오긴 왔는데 제가 슬리퍼를 준비해놓고 세상에 안 신고 왔어. 그러면 안 됐었는데. 여기는 그거고.
Later, you washing your shoes.
No washing here.
If you want.
You slipper.
Oh, yeah. It's difficult, yeah?
야. 여기까지 물이 들어온다고? 어머나. 아, 여러분, 여기에요.
Waiting for you. Don't let your heart become troubled. No matter how long or soon, my love remains true.
<laughs>
Be careful, yeah?
오케이.
For you. Yo te espero aquí.
It's wet, yeah?
오, 카메라.
Corazón no se
아, 차가워.
Yeah.
Sin importar cuánto tiempo pase este amor, aprende a esperar.
오,
Wow.
Your touch is a memory.
Oh.
이쁘긴 하네.
Yeah.
아.
Take some photo here.
<laughs> 어, 야.
Happy.
예쁘긴 예쁘다.
Nice to
멋지네요. 멋지긴 하네. 돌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안으로도 있네. 여기도. 오, 안에 있네. 오, 오, 무슨 미로 찾기 같아. 여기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네. 아, 여러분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어. 이쪽으로 또 통해져 있네. 아, 여러분 여기 되게 멋있죠? 엄청 멋있어. 아, 멋있다. 여러분 여기 조금 천천히 다녀야 돼. <laughs> 천천히 다녀야 돼. 자꾸 자꾸 비디오 찍고 사진 찍고. 아휴.
아유, 여러분, 드디어 올라. 또 가야 돼. 계단이 너무 많아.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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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laughs> 아유, 머리 아파. 머리, 오케이.
You okay?
아유, 아, 올라왔을 때 이래서 가겠나? 힘든데? 계단이 왜 계속 있어? 계단이 계속 있어.
Come on.
아, 진짜. 오케이. 아유, 아유, 힘들어. 아, 진짜.
Young here.
Hello. 여러분, 저는 울루와뚜 이게 바로 코앞인데 지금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그냥 호텔로 갈게요. <laughs> Sorry. 울루와뚜 찍고 갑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바로 옆에거든요. 그래서 안 갈 수가 없어서 찍다 오늘 햇빛 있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겠다.
Nice to walk here, yeah?
야.
Yeah. Different with the, yeah, Suluban Beach.
<laughs> 슬로바비치.
Yeah.
한 입장권 한 4,000원 정도 해요. 맞죠? 4,000원.
Ini kayak ini
쫄로 가서 좀 절벽 좀 봐야 되겠다.
kemana dia.
在拍了，这手指后面有两个。哇，这个是什么？印度？
응. 여기 되게 멋있긴 하네. 엄청 멋있어요. 걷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저 세종대왕 같이 저기 서 있는 건 뭐야, 저거. 멋있네.
然后其他地方过来
아, 멋있다. 해가 가운데 떴어. 어? 야. 오, 여기 많았구나. 엄청 많네. 가야지. 여러분, 울루와뚜 잘 돌아봤고요. 멋있기는 엄청 멋있어요. 근데 좀 시간 있을 때 이게 천천히 돌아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풍경과 그런 걸 즐기고 싶으시면. 근데 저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앞에만 이렇게 살짝 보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그냥 그러고 보고 갑니다. 자, 이제 호텔로 갈게요. 여기 핸드폰 카메라 이런 거 조심하세요. 모자. 네. 원숭이가 제법 있네요.
근데 뭐 지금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애들이 막 활동적이지 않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막 달려들고 그러진 않아요.
To visit another place.
No. <laughs> I wanna go home.
Go home? Are you serious?
Yeah. <laughs> 아, 이제 관광 한번 다 둘러보고 차에 갈 때쯤이면 비가 오고 또 둘러보고 차에 갈 때쯤이면 비가 오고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한데 아무튼 지금 또 이제 딱 차에 올 때 딱 되니까 비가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Yeah.
너무 힘들다. 너무 걷는 게 많아. 너무 힘들어. 체력 안 좋으신 분들은 한 곳만 가야 되겠어. 이거 계속 어떻게 이렇게 막 계속 돌아다니면 너무 힘들어. 아, 저는 호텔로 갑니다. 가는 길에 잠깐 세워서 마켓에서 애플망고다 이거. 이것 좀 하나 사야 되겠다. 여기도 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아마 제가 인도에서 이 망고를 먹었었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조그마한 망고가. 그래서 이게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게 조금해서 금방 먹을 것 같으니까 조그만 망고 찾기가 힘들거든요. Sparkling water. 고기야, 고기. 이거 샤브샤브 해먹는 고기. 이건 회. 요거트 있으면 좀 사갖고 갑시다. 요거트. 아유, 왔어요, 여러분. 아유, 너무 힘들어. <laughs>
I will repeat once again about your booking. You will say it as
아, 내일 또 방을 옮겨야 되네요. 이런, 이런. 그렇게 되면 하루 있다가 방을 옮기라. <laughs> 업그레이드로 좋은 데로 해줄 테니까. 앞라인 누사두아. 저번에 꾸따에서 너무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룸 컨디션은 그냥 그랬지만 어쨌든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거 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는 어떤지.
We also have the library open 24 hours. For the spa, we have there open start from 12 until 8 p.m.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화장실. 여기 샤워실 있고 여기 화장실 amenity랑 뭐 이런 거 있는 거예요. 여기. 오, 여기 amenity 취향도 괜찮네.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only seen in an offer.
저는 잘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침대가 내일 업그레이드해서 해주겠다는데 무슨 뭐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지만 여기 꾸따랑 똑같아요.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 I felt her ordinary donkey, but all of a sudden you're the hero of my story.
근데 꾸따보다 새 거긴 새 거다. 깨끗하네. 아, 여기도 또 꾸따랑 똑같아요. 바깥에 테라스 있는 거.
I celebrate the love and all its stormy glory. I still remember the way this whole thing started.
이렇게 빛 때문에 이렇게.
I was walking down the city, feeling down and broken hearted.
저는 내일 바꾸기로 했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일단 자겠습니다.
But then I guess sorrows lead to room full from collision on my way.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laughs> 감사하고 너무 힘들어 나. <laughs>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I cut a corner, down we hit and crash. The crash has been the first and hasn't been the last, 'cause it's a different kind of love from any other old school dating is the ball. We are explorers, it's a